좀 말했잖아. 말했잖아.
자, 자, 명분을 명분.
위험하다고.
자, 명분을 만들었고. 제가 오프레서 불렀거든요, 레오님? 아, 나는 뒤에 따라갈 생각이었는데, 죽여버렸네, 나를. 오프레서. 레오니, 아니야. 어, 뭐야? 뭐야, 차?
여기에도 미사일이 있다고요.
오이용. 왜 안 터져, 저거, 차?
방폭이니까요.
방포, 아,
제가 판매하는 차량을 되게 약하게 해놨겠습니까? 아이씨, 잘못 들어왔는데? 이거 나무 너무 많은데, 이거?
아, 사정거리가 안 닿네.
아이, 포기하세요. 건드리지 마, 그냥, 이제.